안녕하세요 여러분. 굿모닝 행정학 진행하는 여러분의 영디 최영희입니다. 자, 39일차 나카무라 스몰우드의 정책 집행 모형 좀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사실 이제 남아있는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아서 이제부터 진행하는 건 조금 외우는 것들 보려고 마음을 먹었어요. 그런데 아직 이론이 좀 부족한 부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39일차, 40일차까지는 이런 내용들을 좀 하고요. 41일차, 우리 원래 40주개만 하기로 했었으니까 41일차는 1일차부터는 좀 암기해야 하는 것들 위주로 내용을 한번 정리해 보려고 합니다. 일단 오늘은 나카무라 스몰우드요. 자, 정책 집행 모형의 유형을 크게 5가지로 구분했는데 보통 나카무라 스몰우드라면 고지협재관 이렇게 5가지를 그냥 달달달 암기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습니다. 근데 이렇게만 보면 이 나카무라 스몰우드의 최근 기출문제들을 풀 수가 없습니다. 나카무라 스몰우드는 정책의 결정자가 있고요. 집행자가 있습니다. 우리 전통적인 집행 모형들은 top-down이냐 bottom-up이냐, 결정자가 이 정책을 결정해서 bottom으로 내려보내느냐, 아니면 집행자가 bottom에서 정책에 대한 여러 가지 결정사항을 위에 보고하느냐, 우리가 이렇게 단순한 관계로 생각했잖아요. 근데 나카무라 스몰우드는 정책의 결정자와 집행자의 역할이 조금씩 차이가 있다. 이걸 5가지의 유형으로 만듭니다. 그래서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고, 지, 협, 재, 관인데 여러분들이 이 내용을 잘 이해하시려면 정책 결정자와 집행자가 어떤 역할을 하느냐, 구체적으로 이 정책의 목표를 누가 설정하느냐에 대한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지금 보시는 정책 결정자가 직접 목표를 설정하는 건 요거 2가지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결정자와 집행자 중에서 결정자 우위형이에요. 지금 보시는 이 협상형은 정책 목표를 결정자가 설정하긴 하지만 제가 이렇게 써놨죠. 변화 가능하다. 그래서 정책의 목표가 만약에 집행자가 정책의 목표를 마음에 들어하지 않는다. 그러면 정책 목표를 결정자와 협상할 수 있고 수단 역시 당연히 결정자와 협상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결정자와 지금 집행자가 약간 대등한 형태. 그리고 마지막에 보시는 재량적 실험가나 관료적 기업가는 결정자보다는 집행자가 좀 더 많은 역할을 하는 형태. 그래서 재량형 실험가는 추상적인 목표만 결정자가 만들면 그 목표를 구체화시키는 실질적인 역할을 집행자가, 심지어 관료적 기업가는 정책 목표를 지금 집행자가 설정을 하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실 때 고전적 기술자나 지시적 위임가는 목표 설정은 결정자가, 집행자는 기술적 권한이나 기술적 행정적 권한의 소유, 협상자는 정책 목표를 대략적으로 만들지만 이 목표에 대한 내용을 결정자와 집행자가 협상을 통해 결정한다.
재량적 실험가는 추상적인 목표만 지지하고 목표를 구체화시키는 건 집행자의 능력이다. 그리고 관료적 기업가는 목표와 수단 모두를 다 집행자가 설정한다. 이렇게 봐주셔야 합니다. 그래서 실제 제가 기본서에서 정리를 할 때에는 여기 이렇게 두 가지, 요게 실제 결정자보다는 집행자보다는 결정자의 권한이 더 크고, 그 다음 여기에 있던 여기는 목표에 대한 협상이 가능할 정도로 서로의 권한이 대등하고, 여기 있는 두 가지의 형태는 목표에 대한 실질적 권한을 집행자가 가지고 있다. 이렇게 해서 구분을 하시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자, 그러면 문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1번 문제입니다. 2019년 국가직 9급에 출제가 되었던 문제예요. 나카무라 스몰우드의 정책 결정자와 집행자의 관계 유형. 사실 이 문제는 내가 문제의 내용을 잘 몰라도 FBI 후버국장 요것만 딱 보고요. 관료적 기업가 이렇게 정답 골라주신 분들이 되게 많습니다. 하지만 그렇게만 하면 뭔가 한계가 있어요. 정책 집행자가 공식적인 정책 결정자로 하여금 자기가 정한 정책 목표래요. 그러면 정책 목표를 누가 설정한다? 집행자가 설정한다. 집행자와 결정자가 약간 협상을 하는데 그 협상은 절대 목표에 대한 협상이 아닙니다. 정책 집행자가 자기가 목표를 결정했어요. 수단도 자기가 결정을 했습니다. 근데 이 수단을 획득하기 위해서는 누구의 도움이 필요하냐면 정책 결정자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수단 획득, 자원의 배분 같은 것, 이런 것들에 대해서 결정자와 협상하는 형태이기 때문에 이거는 정책의 집행자가 정권을 가지고 있는 형태, 바로 관료적 기업가가 됩니다. 그래서 2019년에 이렇게 출제가 되었던 게 2022년 이런 형태의 문제로 나왔었죠. 가볼까요? 나카무라 스몰우드의 정책 결정자와 집행자의 관계에 따른 정책 집행의 유형. 고전적 기술자 형태는 정책 결정자가 구체적인 목표를 설정합니다. 집행자는 그 목표를 구현할 수 있는 기술적인 수단을 강구하죠. 그래서 기술적인 수단을 강구하는 게 고전적 기술자 형태. 문제 없고요. 자, 순서는 기억해야죠. 고, 지, 협, 제, 관입니다. 그러면 재량형 실험가 갈게요. 정책 결정자가 추상적인 목표만 설정해요. 그러면 집행자가 결정자를 위해서 이 목표를 좀 구체화시켜줘요. 수단도 명확하게 해줍니다. 그래서 집행자가 훨씬 더 우위를 가지고 있죠. 결정자는 추상적인 목표만 설정하고 집행자가 실질적인 목표와 수단을 명확하게 합니다. 관료적 기업가는 정책 집행자가 목표와 수단을 강구해요. 나왔네요. 그죠? 지가 다 강구했어. 집행자가 다 했어. 그러면 정책 결정자를 집행자가 다시 설득을 하고, 정책 결정자는 정책 집행자가 수립한 목표와 수단을 그냥 기술하는 역할. 여기서 얘기하는 기술은 목표와 수단을 실제 집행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그런 역할 정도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거든요. 그러면 이거 맞잖아.
자, 지시적 위임형은 목표를 정책 결정자가 설정을 하면 수단을 집행자가 설정하는 형태입니다. 지금 보시는 고전적 기술자형이라고 봤을 때 고전적 기술자형은 기술적인 수단을 집행자가 하고요. 여기는 기술적인 수단과 플러스 행정적인 수단까지 기술자, 지금 정책의 집행자가 해야만 합니다. 근데 여기서 뭐라고 했냐면 정책 결정자가 구체적인 목표와 수단을 설정한다. 목표와 목표를 설정하는 건 맞지만 수단 설정은 아닙니다. 정책 집행자는 정책 결정자의 지시와 위임을 받아서 정책 대상 집단과 협상. 이거는 국민들과 협상하는 과정이니까 그냥 일종의 집행 과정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결정자가 온전히 구체적인 목표와 수단을 다 설정한다. 지시적 위임과는 아니고요. 고전적 기술자형 정도의 내용이 된다라고 보셔야 합니다. 그래서 4번이 X. 자, 문제의 정답은 옳지 않은 것 골라주는 거니까 4번입니다. 자, 여기까지 보시면 일단 나카무라 스몰우드의 정책 결정자 집행자 모형은 정리가 될 거고요. 고지협재관이라는 5가지 순서. 지금 보시는 여기가 결정자 우위, 여기가 집행자 우위, 대등형. 요거 꼭 기억해 주셔야 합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나카무라 스몰우드에 대한 내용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정말 잘 보내시고요. 우리 내일 아침에 또 만날게요. 오늘 하루도 여러분 거예요. 안녕.